이번 시간은 지난주 말에 뉴욕 링컨센터에서 뉴욕 필과 협연한 우리 피아니스트 임윤찬의 성공적인 연주에 대한 리뷰가 예일대학의 Yale Daily News에 올라온 게 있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자, 일단 헤드라인 먼저 보면 리뷰, 임윤찬은 그의 한 시대에 한 번 나올 재능을 뉴욕 필과의 공연에서 증명하다. 이런 정도의 의미가 되겠죠. 자, 같이 한번 읽어보죠. 토요일에 임윤찬은 뉴욕 필하모닉과 함께한 쇼팽 이 번 피아노 콘체르토로 의심의 여지 없이 확실한 연주를 관객들에게 선사했다. 그것은 링컨 센터의 데이비드 게펜 홀에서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네 번 나눠서 하는 공연 중에 하나였다. 임윤찬은 이천이십이 년에 prestigious, 권위 있는 밴 클라이번에서 역대 가장 어린 우승자로 전 세계 고전음악에 주목을 받았다. Ever since, 그때 이래로 그는 solidify his reputation as a once-in-a-generation talent. 그는 한 시대에 한 번 나올 음악적 재능을 가진 연주가로 명성을 굳혀왔다. 토요일의 공연도 was no different, 다르지 않았는데 관객들은 그의 결점 하나 없는 테크닉, 창의적이고 본능적인 연주, 그리고 astounding musical maturity, 경이로운 음악적 성숙함에 놀라워했는데 그 재능은 그의 나이를 훨씬 넘어서는 것이었다. 겨우 이십 세의 나이에 그는 벌써 뉴욕 필하모닉과 두 번 협연했고 미국의 주요 오케스트라들과 지난 시즌에 라인업 삼 번으로 데뷔 공연을 해왔다. 올해의 임윤찬은 쇼팽의 F 마이너 피아노 콘체르토로 콘서트홀을 매진시켰다. 그 곡은 위대한 폴란드 작가인 쇼팽이 천팔백삼십 년에 When he was the same age as Lim, 임윤찬과 같은 나이일 때 작곡한 것이다. 쇼팽은 가장 뛰어나고 가장 많은 피아노 곡을 작곡한 작곡자로 유명하다라는 것을 아무도 부인할 사람은 없지만 그의 두 곡의 콘체르토들만은 데뷔한 다음부터 줄곧 심한 비평을 받아왔다.
많은 평가들은 그 곡들이 weak orchestration, 오케스트라적 기법에 약하고 심포니의 복잡성이 떨어진다 라고 했다. 그런데 그러한 평이 놀랍지 않은 것은 그의 모든 작품들이 이 콘체르토들과 첼로 소나타 하나를 제외하고는 전부 피아노 독주를 위한 곡들이다라는 것이다. 그래서 과거에 피아니스트들은 이 곡을 편곡해서 연주해 왔는데 임윤찬은 그의 파워풀한 연주를 원곡에 충실히 하기로 선택했고 그 결정으로 임윤찬은 관객들에게 쇼팽의 천재성을 납득시켰다. 올해 초에 그가 연주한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콘체르토와는 달리 그의 이번 전략적 해석은 롤러코스터처럼 감정을 요동치게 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 대신 임윤찬은 highlighted the subtleties of Chopin's craft. 쇼팽의 뛰어난 작품들의 세밀한 느낌들을 강조했는데 쇼팽만의 독특한 하모니의 사용과 초기 로맨틱 스타일을 감미로운 민감함으로 탐구해 나갔다. 그 곡은 A Solemn Tutti, 장엄한 합주로 시작했고 현악과 오보에가 그 뒤를 따랐다. 임윤찬의 Emphatic Entrance, 확실한 연주 도입부가 시작되기 전에 거의 모든 소리들은 희미해졌고 그는 매우 명확하게 연주했다. 곡의 제시부 내내 임윤찬은 차분함을 유지했고 with almost a tame approach at the bench, 거의 절제된 접근 방식으로 연주했다. 그는 공연 내내 거의 움직이지 않았고 그 곡의 특징을 only with the music itself, 오직 음악 자체로만 잡아냈다. 악장이 진행되면서 임윤찬은 그 곡을 완전히 통제했는데 전개부를 with intention, 확실한 의도와 즉흥성으로 연주했다. 거의 완벽에 가까운 일 악장의 연주에 있어서 유일한 경고 신호는 오케스트라, 지휘자, 그리고 독주자 간의 연결에 있었다.
카즈유키 야마다의 지휘하에 현악부가 가끔씩 임윤찬의 꾸밈음과 밀도 있는 피아노 부분을 받쳐주지 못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Moreover, 게다가 그 악장의 recapitulation, 재현부는 약간 흥분도가 떨어졌고 그래서 임윤찬의 에너지에 fail to reciprocate, 상응하지 못했다. 그러나 녹턴 같은 이 악장에서 연주자와 같이 하는 오케스트라의 chemistry가 다시 살아났다. 마주르카 스타일로 쓰여진 마지막 악장은 에너지 넘치는 댄스 같았고 대단한 정확성과 and dexterity, 기술적 민첩성을 요구하는 곡이다. 임윤찬은 그런데 이 가장 어려운 passage들을 힘들이지 않고 연주해서 폴란드 무용의 정수를 잡아내면서 여전히 전체 콘서트의 음악적 그리고 structural cohesion, 구조적 연계성을 유지했다. French horn의 귀족적이고 힘찬 연주가 있은 후에 이 곡이 종결되기 전에 임윤찬은 관중들을 마지막 여행으로 데려갔는데 이번에는 이 곡의 연주가 이제 끝나간다라는 느낌을 담아 연주했다. 종결부의 그의 연주는 관객들이 이 곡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알고 싶어 안달나게 했는데 그의 동화 속 요정 같은 터치에 관객들은 매혹되었고 with a robust and satisfying ending, 단단하고 시원한 엔딩으로 이 콘체르토를 확실히 마무리했다. 그의 많은 이전 다른 공연들과는 달리 관객들은 즉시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았다. 아마도 그의 세련된 피날레를 여전히 음미하는 듯했다. However, 그러나 임윤찬이 일어서서 목례를 하자마자 홀을 가득 채운 관객들은 was on their feet. 모두 일어나 한 세대에 한 번 나올 스타에게 함성과 휘파람을 불었다. 앙콜곡으로 임윤찬은 바하의 Goldberg Variation 중에서 열세 번째 변주곡을 연주했다.
그 아래에는 그날 뉴욕필의 다른 연주에 대한 간단한 평이 뒤따르면서 임윤찬의 다음번 콘서트 소개로 이 리뷰는 마무리되고 있네요. 자, 이번 시간은 지난주 말에 뉴욕 링컨센터에서 뉴욕 필하모닉과 협연한 우리 피아니스트 임윤찬의 성공적인 연주에 대한 리뷰가 예일대학의 Yale Daily News에 올라온 게 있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죠.